안녕. <laughs> 제 입술 안 바랬는데. 이렇게. 응, 됐어.
안 보여, 토이인지.
제 인사 해봐야지.
또 이런 거 다 이상한 자막 쓰려고.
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것은요. 딱 치면 이렇게 딱 나오는 게.
하나, 둘, 셋. 얼었어.
아까 녹였어야지.
다시 얼려봤다. 예, 나눠드릴게요. 설명해줘야지, 저기.
이거 수이가 좋아하겠다.
수이? 친구?
어.
틀도 이렇게 있어. 한지 10초네. 얼굴 너무 하얗게 나온다, 진짜. 얼굴 몽달귀신급이다.
아, 안 녹는다, 이거.
두 번째 친구. 지야, 거북이 머리 떨어졌어. 아니. 어떡할 건데?
이거 먹어도 돼?
먹어.
이거 안 해라.
손가락.
응.
어때?
얼마나
네, 대한민국 역사 대선 이야기 나눠보시지요. 사실 이제 라디오 방송은 모두 윤석열 후보가 역전에 성공을 했고요.
빵맨.
현재 기준으로 71.6% 정도 진행이 됐는데 윤석열 후보가 48.7% 이재명 48.4 있다라고 합니다.
이렇게 하지.
네, 제가 지난 총선에서
구독, 좋아요 안 할 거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laughs>